바람이 불면 안 돼. 바람 안 돼.
이번엔 왼쪽 한번 넣어볼게요.
오늘은 졸업생을 찍는 날이에요.
어떡해요.
가을 풍경을 봐봐.
그거 레알이야.
야, 저기 학교 봐봐. 야, 지금 파란색이랑 빨간색이잖아.
예쁘다. 야, 너 완전 서양 작가야.
야, 너무 예뻐.
야, 저 구름이 뭐지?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, 저거.
야, 구름이. 야, 지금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위로야.
그래. 구름 여긴 겁내 많아.
아, 이거 이제 홍보 영상 아니야?
레알이야.
똑같은 풍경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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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생기 지나간다.
에이.
에이.
에이요.
와이라노. 야, 근데 이 CC가 너무 예쁘다. 나 이 CC 이렇게 찍어본 적 처음이야.
지금 예술이다.
아, 맞아.
아, 진짜? 오늘 날씨가 너무 예뻐.
날씨. 고마워.
뒤에가 진짜 예뻐.
야, 미쳤네. 야, 나 그 사이에 들어가도 됨?
어, 일로 와봐.
들고 있어봐.
어.
오른쪽이라고 했지?
어. 그러던데?
아, 네.
지적인 아기재현. 너도 찍고 있다?
응.
왼쪽이었어.
그래? 미안해.
미안할 것까지는.
안 미안해. <laughs> 안 미안해.
잘했어.
와, 지적이다. 와, 대학원생이다. 와, 대학원생이다.
척 주세요.
척추 세워.
응?
<laughs> 아, 부담스러워서 못 찍겠어요. <laughs> 아, 못 찍겠어요.
나 이술 이상하게 말렸어?
봐봐. 아니, 나쁘지, 엑스. 다음 분.
아니야.
너 이거 뭐야?
간다.
존나 어렵다.
이거 안 되지? 후레쉬 꺼질 때 찍어야겠다. 아, 늦었다. 누나는 드럼은 치시지 마시고 기타 치세요.
저기요. 저는 왜요?
왜 다들 드럼으로 가는 거야?
아, 저는 드럼 안 치죠.
맞지?
너무 어렵잖아.
그니까.
이제
쫓아가지.
어. 아, 드럼이 아닌가?
엥? 양쪽을?
그러니까 일부러 구멍 뚫은 거는 바뀌잖아.
Congratulations, 넌 참 대단해.
우와!
근데 이걸로 뚫어버린 적이 있는데.
Congratulations, 어쩜 그렇게.
어.
우와!
안 바꿨을 텐데.